그래, 이리 오너라. 제일 부드러운 빛, 윤기가 잘잘 흐르는 비단, 아마씨유, 그리고 그거 당근이야? 와, 나한테 주는 거야? 고마워. 다그닥 달리 명령 대기 중. 명령 대기 중. 명령 대기 중! 달린다. 더 자유롭게 달린다. 지금 나는 땅에서 달린다. 미래의 나는 하늘 위로 달린다. <laughs> 지금부터 이곳은 다그닥 달리의 경마장이야. 달리 아라비아님이 그대의 아련을 받아들이겠노라. 아침 햇살이 내 갈기를 쬐게 해줘야겠어. 아침 햇살에겐 그럴 만한 자격이 있으니까. 달리도 어쩌다 한 번씩 침대에서 늑장 부릴 때가 있어. 별일 아니야. 푹신한 침대로 부탁해. 거위 솜털, 토끼 가죽으로 만들어지고 꽃무늬가 수놓아져 있어야 해. 향수도 좀 뿌리고. 잘 됐어. 이 달리와 함께 보내는 밤이 무척 기대되겠네. 금당근 이야기는 한 번 더 해도 봐줄게. <laughs> 인정해야겠네. 말 길들이기에 명수라는 사실을 말이야. 바람보다 더 빠른 속도! 육지에서 제일 가는 최강자! 이 힘이 넘치는 라인을 봐. 역시 나는 훌륭하다니까. 이봐, 조심해! 털에 결대로 쓰다듬어야지. 갈기를 스치는 바람, 금색의 당근, 그리고 우리 꼬맹이 릴리안. 응? 누군지 모른다고? 내 주인, <clears throat> 하인 말이야. 맞아. 위대한 목마의 왕. 그게 바로 나야. 내 등에 타게 해줄게. 귀여워? 수준하고는. 양산? 맙소사, 위대한 달리 아라비아는 유일한 존재라고! 어이, 어이, 이리 와봐. 내가 비밀 하나 알려줄게. 나는 전설의 달리 아라비안이야. 응? 왜 웃어? 농담 아니야! 말들은 다 자유롭게 달려야 해. 나무로 되었든 철로 되었든 유리로 되었든 피와 살로 이루어졌든지 말이야. 말에 영혼이 깃들어 있다면 달릴 수 있어.
제자리로! 서둘러! 서둘러! 예헤이! 제안을 받아줄게. 이거야, 딱 이 느낌이야. 위대한 달리 아라비안, 바로 지금! 하하! 당황하지 마, 당황하지 마! 달리가 왔어! 위대한 시조의 은총이다! 아, 안 돼! 아이, 누구 없느냐? 내 발굽을 좀 씻어야겠는데. 아, 바퀴 말이야. 달리 아라비안에게 정갈한 몸은 필요 없지. 진흙투성이 몸은 훈장이나 마찬가지야.